투자의 기술 배워보겠습니다. 마제스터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는 또 이 CPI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선물지수 347을 기준으로 좀 많이 봐주셨는데 지금 선물지수는 좀 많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다. 뭐 이런 이야기들까지 들어봤습니다. 2차 전지는 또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배워볼 투자의 기술 주제는 어떤 건가요?
네. 자, 오늘 위대한 기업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그리고 CPI. 자, 이렇게 이제 오늘 키워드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2차 전지의 움직임 어떻게 보시나요?
네. 자, 먼저 그러면 시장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각계 전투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느냐. 무슨 얘기냐면 제가 선물 지수가 357, 347 이탈되면서 시장은 이제 매도 사인이 나왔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347이죠. 그러면 지금 343까지 내려오면서 그 선물 쪽에서 외인들이 크게 수익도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CPI 기대감이 있지만 이 미증시의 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반영이 되는 모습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지난달에 이제 발표를 했던 게 이제 3.1%를 발표를 했고요. 오늘 저녁에 물가 지수가 발표를 하겠죠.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어떤 전략이냐면 미국의 그 테크 기업들 잠깐 좀 보시면 지금 애플이라든지 자, 아마존닷컴이 신고가 이제 목전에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신고가 목전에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구글 알파벳도 신고가, 구글 알파벳 A, 엔비디아가 먼저 상승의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CPI 지수에 대한 어떤 그 포인트는 이제 물가 상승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제 2.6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2.5 이하까지 내려오게 되면 이제 그 대응인데 2.5까지 내려오게 되면 상당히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 스탠스로 좀 좋은 어떤 방향성이 나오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매매 관점을 보면 이제 외인들이 우리 국내 시장에서 선물을 지난 11월 3일에는 제가 매수 신호가 떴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347이 깨지면서 시장 자체가 이제 매도 신호가 떴는데 외인들은 현물 쪽보다도 선물 쪽에서 핸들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이익을 가져가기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관망세다. 그냥 반등은 나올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박스 잘해봐야 이제 박스의 어떤 전략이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를 우리가 좀 해석을 좀 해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73,500원 선인데 전일과 그리고 화요일에 무려 이제 400만 주 이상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때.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실적 악화로 인해서 이제 빠졌지만 저는 이제 삼성전자 해석은 이 반도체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지수의 어떤 그 방향성, 그러니까 외인들이 선물 포지션에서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코스피 200 지수를 같이 올려야지 시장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했던 부분들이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선물 쪽에서 지금 한 1조 5천억 정도 일단은 뭐 지금 약간의 손실 구간을 가져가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내일 아침에 우리가 CPI가 열리는 이제 물가 상승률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은 반등 시 이제 외인들이 만약에 내일 매도가 선물 쪽에서 나오면 이제 종목으로 이제 섹터별로 접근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업종을 보면 이제 거래소 쪽에서는 2547포인트 선에 위치를 해 있고요. 코스닥 쪽은 880포인트 위치를 해 있는데, 제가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시장을 먼저 지금 현재 구간부터는 이제 눌릴 때 매수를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제가 오늘 키워드가 이제 위대한 기업들 에코프로 BM을 보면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2차 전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구조적 성장 산업에 우리가 사실 일반 시청자분들이 좀 일희일비하는 경향이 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주식은 빠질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빠지면 시장 그 2차 전지주들이 또 더 내려갈 것 같은 어떤 우려감으로 이제 다른 업종과 같이 비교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지난 12월 4일이었죠. 예. 이 삼성 SDI 향, 이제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지금 그게 이제, 우리 2002년도 에코프렌들리에서 이제 71만 톤입니다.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내년에, 올해 이제 프리코발트 있죠. NMX. 그러니까 우리가 볼륨급으로 이 양극재 셀도 시장에서 이제 시장 점유율이 이제 확대가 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양극재 기업들뿐만 아닌 셀단에서도 이제 지수의 어떤 공매도 세력들의 이제 매도가 마무리되면서 올라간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엔트리급으로 뭐 소디움이라든지 LFP 배터리 쪽으로 보면 이제 내년, 그러니까 우리가 ESS 저장 장치를 또 이제 그 라인을 ES 그 LFP 배터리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빨리 이제 보급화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하이엔드급에서 프리미엄으로 NCM 9번반이라든지 4원계, 자, 이쪽에서의 흐름들도 우리가 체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포스코 그룹주들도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리지만 이제 올해 2023년부터 2025년까지 2차전지 소재 쪽으로 사업 영역을 이제 46%까지 확장을 시킵니다. 철강은 계속 줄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제 그게 봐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포스코 그룹주들의 이제 필바라 리튬 솔루션이 지금 보시면, 2023년도 착공을 해서 2024년도 2분기, 올해 2분기입니다. 이제 준공을 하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광석 탄산 리튬에 대한 어떤 수익, 이제 영업이익률 잡힐 것이고요. 그리고 리튬 그 염수 1단계, 염수 2단계 상공정, 하공정이 상공정, 하공정은 이제 내년에 이제 준공을 하지만 염수 1단계는 올해 2분기에 준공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때 수익에 대한 어떤 그 매출에 대한 포인트가 이제 영업이익률로 잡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포스코 홀딩스도 상당히 가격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기술적인 측면을 보면 이게 좀 뭐 더 가겠냐라고 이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 제2의 삼성전자가 포스코 홀딩스라고 무조건 보고 있고요. 수산화 리튬의 영업이익률 자체가 75에서 85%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블루오션입니다. 예, 그 가치가 이제 광물 가격이 이제 상승으로 가는 시점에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눌릴 때 포인트를 체크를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 퓨처엠도 보게 되면 아까도 봤지만 이제 우리 그 국내 양극재 기업들 중에서 이 단결정 양극재를 이제 먼저 작년부터 해서 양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업이익률 자체가 상당히 지금 좋아질 것이다. 지금 현재 에코프로 BM의 영업이익률도 이제 양극재 단에서는 한 7% 정도 되는데요. 요게 이제 광물 가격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 이 포스코 퓨처엠이 지금 32만 원 정도면 굉장히 싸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데일리로 이토마토에서 지금 방송을 계속 하다 보니 뭐 하루 이틀 좀 빠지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이거 빠지는 자리인데 뭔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어떤 그 흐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위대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업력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감히 그 수율을 맞출 수 없는 이 양극재 우리 value chain이 된 게 2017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먼저 그 위에 있었고요. 그 포스코 그룹주들도 지금 다 value chain을 다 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수의 어떤 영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이제 그런 구간에서 싸게 사는 기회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하고요. 에코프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상장됐을 때 무조건 매수라 말씀을 좀 드렸고요. 우리 국내 시장에서 전구체에서 유일하게 내재화를 했던 종목 업체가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인데 공모 상장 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value를 그대로 찾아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17만 원 이상에서의 어떤 그 가격, 지금 현재 22만 2천 원 선에 있지만 이 가격권에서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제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어떤 핸디캡, 무슨 얘기냐면 조인트 벤처의 어떤 그 중국 기업들과의 이제 지분율이 25% 이하로 줄여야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세부 지침이 발표가 된 상황이고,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이미 벌써 내재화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프리미엄이 좀 붙는 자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구간에서는 약간 좀 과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뭐 또 다시 만약에 뭐 17만 원 이하로 내려온다 이러면 박스권 전략으로 충분히 매매 가능하고요. 그러면 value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에코프로 BM이 지금 굉장히 쌉니다. 예, 그래서 지금 30만 원 이하면 그냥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지난 1월 4일 날 에코프로 BM이 27만 원 찍을 때 이건 올해 가장 최저점이 될 거다라고 판단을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이 마제스터 투자의 기술에서. 그래서 조금 분할로 좀 가져가는 전략이고 단기적인 접근보다도 오히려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에서는 믿어 의심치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제 사실 그렇습니다. 이제 많이 급등이 나왔던 쪽이 이제 엔캠이죠. 우리 전에 관련해서 너무 이제 슈팅이 좀 걸린 상황이 좀 보여졌고요. 또 눌리면 만약에 또 매수가 좀 가능한 이런 모습들이고, 장비주들도 이제 내일 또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오늘은 일단은 에코프로 그룹주들의 어떤 그 시세 탄력을 보게 되면 이게 지수가 이제 다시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에코프로 BM하고 포스코 퓨처엠은 바닥을 완전히 잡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짧은 매매보다도 조금 여유 있게 좀 접근을 한다 그러면 2차전지 양극재 쪽에서 먼저 이번에도 저는 가장 수익률이 좀 큰 게 지수의 영향이 좀 있겠지만 양극재 쪽에서의 어떤 우리나라 5대 천왕 쪽에서 수익률이 제일 크다라고 올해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작년에 이어서 변함이 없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판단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하시는 거죠. 이게 저에 대한 어떤 인사이드 시장 view는 이제 그렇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2차 전지를 매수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심을 가지시고 앞으로 우리 구조 성장 산업의 이익까지 나오는 이런 섹터들 같은 경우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마제스터 투자의 기술 데일리를 하니 시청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제스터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제스터입니다.
예, 지금까지 투자의 기술이었습니다.